예수님의 부활이 확실해지니 지금까지 갖고 있었던 죄에 대한 의문도 풀리게 되었어요. 그동안 나 스스로 죽을 만큼 죄인은 아니라고 생각하니 아무리 회개를 해도 하나님 앞에 통회가 안 나왔거든요. 거짓말, 미움, 시기, 도둑질 같은 열매 죄가 아니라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지 않는 근원적인 죄 때문에 지옥에 간다는 거예요. 이 말이 너무 생소하고 이해가 되질 않았어요. 지금까지 크게 잘못 안 하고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 안 주면서 도덕적으로 잘 살아왔는데 예수 믿지 않고 내가 주인으로 산 게 죄라고? 억울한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나님, 저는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을 알았던 것도 아니고요. 마귀처럼 하나님보다 높아지고 싶어서 하나님을 배신한 적도 없어요. 내가 주인 되어 살았는지도 몰랐고 또 그렇게 살았다고 해도 그게 그렇게 죽을 만큼 죄인가요? 이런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다 보니 내가 죄인이라는 게 인정이 안 되고 회개도 할 수 없었습니다. 차라리 미워한 것, 거짓말한 것을 회개하려고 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 서니 전 아무런 말을 할 수 없었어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지 않는 죄가 얼마나 무서운 죄인지 그대로 비춰졌습니다. 내가 주인된 죄는 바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지 않는 죄였고 그것은 끝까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믿지 않겠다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어요. 전능자 하나님이 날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모든 증거를 주셨는데도 끝까지 배척하는 그 죄는 정말 죽을 죄였습니다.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죄였던 거예요. 그제서야 수없이 들어왔던 예수님의 십자가가 다시 보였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십자가는 바로 내가 죽어야 할 십자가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 대신 죽어주셨더라고요. 저는 그동안 예수 믿지 않고 내가 왜 죄인인지 모르겠다며 따지고 예수님을 무시하고 살았어요. 그런데 이런 나를 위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피조물인 나 대신 죽으신 거였어요. 마음속에서부터 통회의 눈물이 나왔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 대신 죽어주시다니 어떻게 전능자가 나 같은 걸 살리겠다고 그 모든 걸 감당하셨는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저 눈물만 나왔습니다.